안 두세요?
가만히 있어 좀.
아, 그럼 다 죽죠.
아,
죄송.
아, 왜 지신지 아세요? 내 포석부터 너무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.
처남 이걸 다 외우면서 둔 거야? 아니 어떻게,
아, 외웠다기보다는 둔 거니까 알죠.
아니 어떻게 상대방 둔 것까지 책 보면서. 와, 어, 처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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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남.
아, 예.
방해해서 미안한데 여기 혹시 계산기 못 봤어?
글쎄요.
아, 이게 어디 갔지? 에, 급한데.
아니, 뭔데 그러세요? 간단한 거면 제가 계산해 드릴게요.
어, 그 되게 복잡한 거야?
이거 다 곱해서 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 단가 계산한 거라 정확하게 해야 되거든.
이거 다 해서 이천이백칠십육만 사천오백삼십이 원이네요.
어? 어, 저, 하던 거 계속해. 백오십, 사백삼십이는 어? 어? 우와.
어, 김씨.
어, 처남!
어, 매형 괜찮으세요?
처남 괜찮아?
하, 예, 가벼운 타박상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어지럽거나 하면은 바로 연락 주시고 병원으로 오세요.
어, 나 알았어.
아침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? 어쩌다가.
아, 매형이 저 대신 다치셨어요. 근데 진짜 왜 그러신 거예요?
처남 머리는 국가적인 보물이잖아. 그런 머리를 함부로 다쳐서 되나? 나 같은 사람들이야 뭐 머리 좀 다친다고 별일 없지만 처남은 안 되지.
듣고 보니 틀린 말은 아니네.
야, 아버지! 아니, 머리 진짜 괜찮은 거야?
괜찮다니까 그러네. 처남 머리 안 다쳐서 천만 다행이야.
어? 야, 미국은 오십 개 주가 맞아. 이 무식한 친구야.
오십 개였는데 한 개가 늘어서 오십일 개 주라니까.
내가 우리 처남한테 물어볼게. 우리 처남은 뭐든지 다 알아. 기다려들.
네, 매형.
어, 처남 난데 지금 많이 바쁘지?
예, 지금 많이 바빠요. 왜요? 머리 아프세요?
그게 아니라.
아, 그게 아니면 나중에 얘기하죠. 제가 좀 급해서.
뭐 하나만 물어볼게. 미국이 몇 개 주야? 오십 개야, 오십일이야?
아, 글쎄요. 오십일 개 아닌가?
오십일 개?
이 선생, 아직 멀었어?
아, 지금 다 했어요.
고마워, 처남. 오늘 많이 늦어?
쥐하라 끊겼나? 자, 아무튼 답 나왔어. 오십일 개래.
야, 임마, 너네 처남이 뭔데? 너네 처남이 말하면 다 정답이냐?
당연하지. 너 우리 처남 몰라? 내가 태어나서 우리 처남보다 머리 좋은 사람 본 적이 없어. 이 우리 처남이 오십일 개라면 무조건 오십일 개야. 모르긴 몰라도 미국 대통령보다 우리 처남이 더 잘할걸?
야, 무슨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?
내가 우리 처남 말이 맞다는데 이거 다 건다.
코리아, 어? 어이, 바텐더, 여기 저 인터넷 좀 씁시다, 어?
오십 개 주가 맞는데요.
그럴 리가 없어. 이게 잘못된 거지.
여기 딱 칸이 나와 있잖아. 오십 개 주. 잘 쓸게, 보석아.
그럴 리가 없는데. 처남이 틀릴 리가 없는데. 아, 처남 이제 들어와? 늦었네?
예.
근데 미국 주말이야. 오십일 개가 아니라 오십 개던데.
아, 그래요? 오십일 개인 줄 알았는데.
처남 집에 가는 길이지? 타!
테레즈 라깽은 프랑스의 대문호 빅톨 유고가 썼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
맞는 것 같은데.
X?
아, 이 사람 힘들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떨어지네.
X. 네, 정답입니다.
아닌가?
됐어. 난 묵찌빠 잘 못해.
해봐, 엄마도 이길 수 있어. 삼촌 완전 바보야.
삼촌이 왜 바보야? 삼촌이 얼마나 똑똑한...
야, 너 진짜 못하냐? 한번 해봐.
아, 진짜 실력 한번 보여줘.
가위바위보! 뭐!
<laughs> 거봐, 엄마가 이기잖아.
어, 진짜 못한다.
<laughs>
처남, 나랑 한번 해볼까?
아, 좋아요. 이번엔 진짜 안 봐드려요. <clears throat>
가위바위보! 처남 진짜 못한다.
아, 아, 한 번 더 해요.
가위바위보!
아, 뭐야. 아이.
처남!
네?
아, 그냥 가면 어떻게 맞고 가야지.
에이, 뭘 끝까지 때리려 그러세요.
그 순간 이후 처남은 내 안에서 신에서 인간으로 강등되었다. 그리고 내게 그저 별 부담 없는 보통 사람이 됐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
그 말씀드리러 온 거예요. 저 사실은 서울대생이 아니라 서운대생입니다.
선생님.